안녕하세요. 고객님 정말 죄송한데 사륜차는 진입 안 되세요. 바로 좌측으로 빠져주시면 되세요.
안녕하세요. 경주 보문단지 왔어요. 오늘요 제 친구 조여사하고 저희 와이프하고 복동에 먼저 출발했고, 요거 중국 가면 엄청 많이 타는 거 요거 멋지잖아요. 요거 타고 싶어가지고 1시간 25,000원.
어?
1시간 25,000원 20분 서비스. 근데 내만 해줄 수도 있지.
어. <laughs> 왜?
여러분들은 안 해줄 수도 있지. 난 두 대 빌렸거든.
아,
자, 갑니다.
안전하게 부탁드립니다.
예. 오호. 어디로 갈래?
아, 가요. 길 따라갈게.
이걸로 드라이브 스루 갈 수 있는 거야. 올라가볼까? 커피, 커피, 커피 한 잔.
응?
커피콜.
이걸로 스타벅스 드라이브 스루.
이렇게 뭔 말이야?
<laughs> 저기 가자고.
드라이브 스루. 이것도 뭐 차이겠네. 드라이브 스루 까지.
안녕하세요. 고객님 정말 죄송한데 사륜차는 진입 안 되세요. 바로 좌측으로 빠져주시면 되세요.
네.
샀는데. 아, 이거 쫙 가면 좋네.
와, 좋다.
사람이 됐어. 어머, 저거 봐. 저 대박 무섭겠다.
저거는 짬뽕 먹으면 다 올라오고.
저거도 저러고 완전 완전 수직으로 내려와.
한번 타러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어우, 심장 벌렁거려.
꽃 있고 막 그런 데 가고 싶은데.
어?
꽃.
꽃?
응. 응.
벚꽃이 이거 맞지? 다 걷다.
뭐 먹어요?
사탕이요. 저는 과자요.
재밌게 타요.
출발!
오.